우리 학과는 아이씨티 기술을 기반으로 다른 학문, 산업 및 기술 간의 융합으로 새로운 연구 분야와 비즈니스를 창출하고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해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첨단 아이씨티 혁신 기술을 주요 교과 과정에 포함시켜 빅데이터 처리 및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한 지능화, 재난 방재, 안전 및 정보보안 기술을 이용한 신뢰성 및 안전성 확보, embedded 소프트웨어 및 통신을 이용한 인간 및 사물 인터넷과의 초연결 확장 등을 실현하기 위한 기초 이론 및 소프트웨어 중심의 교과 과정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다른 아이씨티 유사학과보다는 기초 논리 이론과 알고리즘, 그리고 프로그래밍 능력 향상에 초점을 맞추어 교육을 함으로써 글로벌 시대에 적합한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차별화된 교과 과정을 운영해 오고 있는 것이 학과의 특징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란 초연결 기반의 지능화 및 신뢰성 혁명을 전 산업 분야에 일으켜 새로운 부가가치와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예로 최근 아이씨티 기술과 자동차 기술의 융합으로 많이 소개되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 또는 지능형 자동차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주행 중인 자동차 주변 환경 데이터의 수집부터 이를 저장, 처리, 활용에 이르는 전 과정에서 다양한 아이씨티 분야의 기술적 연계와 융합이 필요합니다. 보다 세부적인 핵심 기술로는 센서 및 통신 기술, 빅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 기술, 쓰리디, 브이알, 에이알 기술 및 정보보안 기술 등이 있습니다. 위에 언급된 거의 모든 기술들의 핵심은 소프트웨어 개발이며 결국 자율주행 자동차 개발을 위한 아이티 융합 응용 기술은 프로그래밍 기반의 신뢰성 있고 안전한 소프트웨어 기술 개발에 초점이 맞추어졌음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국책사업인 링크 플러스 사업의 일환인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참여학과로서 관련 분야의 핵심 전문 인력 양성에 주력해 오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사업은 학생들에게 산업체 파견 및 인턴십, 현장 탐방 및 현장 학습, 글로벌 인재 양성 등 실무형 인재 양성을 위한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소프트웨어 능력 함양과 프로젝트 기반 교육, 팀 구성을 통한 capstone 디자인 과목 및 현장 실습을 이수함으로써 산업체 친화형 및 실용적인 공학도가 양성되도록 매진해 오고 있습니다.